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저는 Pianist Lim Hyun-jung입니다. <laughs> 어, 아까 저의 소개를 정말 너무 잘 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 이 프로필을 이렇게 약력을 들으시는 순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만 열두 살에 홀홀 단신 프랑스 유학길에 올라 프랑스 콤피엔느 음악원을 오 개월 만에 최연소로 수석 졸업. 이어 루앙 국립음악원에 입학해서 열다섯 살의 나이로 최연소 조기 졸업. 바로 일 년 뒤에 파리 국립고등음악원에 입학해서 최연소 및 조기 수석 졸업. 그 후 한국인 최초 billboard classic 종합차트 일 위, 그리고 billboard 역사상 최초로 데뷔 앨범이 classic 종합차트 일 위. 대한민국의 싸이님보다 먼저 <laughs> billboard classic 차트를 점령한 사람이 바로 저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 솔직히 이 프로필, 이 약력을 들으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 사기 캐릭터. <laughs> 그래서 원래부터 그냥 뭐 신동으로 뭐 태어나자마자 바로 뭐 거의 piano와 함께 엄마 뱃속에 있다가 태어나서 엘리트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piano를 공부했을 것 같잖아요. 제가 프랑스 유학길에 오른 거는 piano를 잘 쳐서 간 게 아니에요. 저희 집안은 이제 음악가 집안도 아닙니다. 음악인은 제가 유일해요. <laughs> 자, 세 살로 돌아갈게요. 제가 만 세 살에 piano를 시작했는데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 그냥 동네 학원에 piano를 치면은 뇌가 좋아진다. 두뇌, 양뇌가 발달하는데 굉장히 좋다 해가지고 그냥 piano 학원에 저를 보냈고, 그때 당시에도 이제 piano 학원에 가는 게 굉장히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piano를 그냥 취미로 쳤고 뭐 그런 동네 콩쿠르 이런 데 가서 대상 한번 타본 적도 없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현정이 너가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라났더라면 네가 아무리 piano를 잘 치고 해도 너의 등을 막 떠밀어도 절대 너는 안 갔을 거야. 그 나이에는 동네 슈퍼에도 혼자 못 갈 나이거든. 이 엄마의 말에 모든 진실이 다 담겨져 있어요. 제가 결심한 거예요. 제가 부모님께 어, 파리에 파리 국립고등음악원이라고 드뷔시 그러고 라벨, 생상스 이런 전설적인 작곡가들이 어, 나온 학교인데 그 학교에 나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런 classic 음악을 배우기 위해서는 저는 본토에 가서 배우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우리가 판소리를 만약에 배운다고 생각을 하면 어떤가요? 당연히 외국 사람이 판소리를 배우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 오는 게 좋잖아요. 저희 엄마의 지인분의 가족분들이 프랑스의 콤피에뉴라는 도시에 어, 작은 소도시인데 이제 거기에서 자리를 잡고 계셔서 거기에 홈스테이로 제가 가게 됐습니다. 그 어린 소녀가 <laughs> 어떻게 보면은 아주 거대한 꿈을 품고 프랑스에 도착했을 때 저의 머릿속에 그려지는 프랑스는 베르사유 궁전이었어요. <laughs> 모든 것이 다 아름다울 것만 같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차 타고 다니고 말 타고 다니고 드레스 입고 다니고 모자 쓰고 다닐 줄 알았는데 전혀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학교에 이제 처음 갔는데 어, 우선 모든 게 다 신비로웠어요. 생긴 것도 다 다르고 지구 반대편에서 물론 말하는 것도 하나도 이해가 안 갔고요. 그때 당시에 저는 봉주르의 봉자도 발음을 잘 못했어요. Bonjour, bonjour, <laughs> bonjour, comment allez-vous? <laughs> 네. 아, 프랑스어 배워놓길 잘했네요. 이렇게. <laughs> 어, 근데 이러, 이거 제대로 발음하는데 정말 육 개월 열심히 해서 됐는데 처음에는 어, 아무것도 안 들리고 이해도 못하겠고 제가 말을 해도 아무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근데 사실 그것보다 가장 생소하고 힘들었던 거는 그 외국인들이 저를 쳐다보는 눈빛이었어요. 거기 가서는 제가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이 된다는 거를 그때 제가 처음 느껴봤는데 한국에 있어서 한국에 있을 때는 제가 전학 한번 가본 적도 없거든요. 뭐 동네 이사 가본 적도 없고, 와, 외국인이라는 걸 갑자기 느껴보니까 우선 굉장히 신기한 느낌이었는데 거기다가 인종차별까지 당하게 되고 말았죠. 자, 인종차별이란 무엇이냐. 여러분 학교에서 우리 왕따 막 하고 왕따 당하고 그런 적 있잖아요. 그 왕따랑은 또 차원이 다른 겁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처음 살았던 그 꼼피엔이라는 소도시에는 정말 외국인이 거의 저밖에 없을 정도로 뭐 흑인 분들도 없었고 아랍인 분들도 없었고 동양인들은 더더욱 없고, 전교, 중학교 전교에서 또 저만 동양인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 눈으로 보기에는 전 국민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저를 동물원에 동물 보듯이 했어요. 그러니까 막, 아, 막 싫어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하대하는 건데 막 동물원에 동물 보듯이 어, 이게 되게 신기하다. <laughs> 이제 그런 눈빛을 느끼기 시작하니까 어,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직접 극소수가 되고 어, 그런 약자가 되다 보니까는 막 더더욱 약자에 대한 공감 이런 게 또 많이 생기고, 우리 모두는 다 동등한 어, 인간인데 어, 내가 지구 반대편에서 그냥 태어났다고 피부 색깔만 다르다고 어떻게 나를 이렇게 차별을 하는가. 정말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게 얼마나 부당한 일인지를 제가 직접 피부로 느끼게 됐죠.
근데 음악 시간이었어요. 음악 시간에 Monsieur Garnier라고 이제 선생님이신데 모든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laughs> 잘생긴 선생님이셨는데 갑자기 선생님 옆에 있는 전자 piano를 가르치시더니 어, 림 좀 나와서 이거 연주해봐 이러더라고요. 어, 너무 깜짝 놀랐죠. 뭐 그렇게 모든 증오를 막 다 받고 있는 전데 <laughs> 한 몸에 <laughs> 증오를 받고 있는 저에게 갑자기 이렇게 piano를 쳐보라고 하니까 어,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 제가 앉아있는 그 의자와 전기 piano까지 이렇게 걸어가는 게 한 삼천 년은 걸리는 것 같았어요. 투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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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서 <clears throat> 아, 뭐를 연주하지 하다가 아 그냥 제일 자신 있는 거, 내가 제일 잘 치는 거 쳐보자. 어, 그래서 쇼팽의 흑건을 쳤어요. 되게 좀 이렇게 생동감 있고 발랄하고 어떻게 보면은 저를 잘 나타내는, 지금 이 친구들이 나, 내가 원래 굉장한 말갈량인데 나의 지금 원래 캐릭터를 정말 모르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딱 이걸 한번 쳐봐, 쳐보자. 그 곡을 치는 순간만큼은 외국인이다. 내가 지금 뭐, 뭐 인종차별을 당하고 있다. 뭐 이런 거는 다 이, 잊어버리고 그냥 맑고 해맑고 순수하고 걱정 하나 없는 소녀로 되돌아가서 그, 그 흑건을 연주를 했죠. 연주가 끝나니까 갑자기 교실에 정적이 흐르는 거예요. <gasps> 아, 애들이 날 더 싫어하나? 했는데 갑자기 우레와 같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치면서 애들이 저를 <gasps> 축하해 주는 거예요. 막 브라보 브라보 외치면서. 그리고 쉬는 시간이 됐는데 갑자기 애들이 막 저랑 친, 친해지고 싶다고, 갑자기 친구가 되고 싶다고. 그때 저는 음악의 힘을 알았어요. 음악이 저의 통역사가 되어줬고 제가 말로 할 수 없고 손발짓을 해도 안 되는 거를 음악이 그 일, 이 분밖에 안 되는 그 음악이 저와 세상의 다리가 되어주었고 저의 통역사가 되어준 거예요. 한국에 있을 때 제가 그렇게 음악을 좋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언어의 장벽을 느끼면서 사실 내가 지금 소통할 수 있는 언어가 음악밖에 없다 보니까는 그때 갑자기 정말 음악이 제 귀에 들리기 시작했어요. 음악의 음 하나하나가 단어같이 들렸고 화성 하나하나가 모든 다채로운 그런 막 변화무쌍한 감정으로 정말 다가왔거든요. 저는 그때 Pianist가 되어야지 하는 꿈은 그냥 버렸어요. 음악가가 되어야 되겠다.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음악으로 이렇게 세상과 세상을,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전진을 했습니다. 루앙 국립음악원 입학을 해서 이제는 그때 언어도 잘하고 어느 정도 적응도 해서 이제 열심히 음악만 하면 되잖아요. 제가 그때 리스트 소나타를 너무 연주하고 싶었거든요. 리스트 소나타가 삼십 분 정도 되는 곡인데 교수님이 안 된다. 이거는 열여섯 살이 되어야만 칠 수 있다. 거절을 하셨어요. 좀 이렇게 가르치시는 스타일이 내가 하라는 것만 하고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리스트 소나타를 연주하지 않고서는 밥도 못 먹겠고 잠도 안 오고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이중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교수님이 가르치시는 이 어, 수업실의 반대편에 있는 스튜디오에 가서 맨날 연습하고 아침에 일찍 가서 연습하고 밤늦게까지 연습하고 이렇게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연습하고 열다섯 살이 돼서 제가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이거 이제 리스트 소나타 다 외웠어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했더니 선생님이 너 왜 내 말을 거역했어? 라고 하면서 전혀 기특해하지 않으신 거예요. 제가 그때 결심을 했죠. 그때 또 마침 제가 루, 루앙 국립음악원을 졸업을 한 상태여서 피아노과를 졸업을 했어서 제가 선생님께 가서 선생님 저 휴학하겠습니다. <laughs> 피아노과를 좀 휴학하고 저 혼자 좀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했죠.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제 노발대발 하시면서 이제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하시더니 그 다음 날 루앙의 영사관이 있었는데 그 한국 영사관의 그 명예 영사님께서 직접 저를 찾아오셨어요. 현정아, 너 루앙 국립음악원의 교수님이 너 프랑스에서 추방시켜야 된대. <laughs> 너 도대체 무슨 일을 한 거니? 너 왜 선생님이 추방하라 그러는 거니? 뭐 보통 엄청난 뭐 범죄를 저질러야 어떤 나라에서 추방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아 제가 리스트 소나타를 연주했다고 선생님 말을 거역하면서 그리고 휴학을 한다 그랬는데 선생님이 굉장히 이제 어, 굉장히 분노하셨나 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갸우뚱갸우뚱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 날에 학교와 음악원에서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랑 음악원 이제 교수님들이 다 모이셔가지고 회의를 하셨어요. 거기에 저를 이제 불러내더라고요. 수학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저를 불러내는 거예요. 이 엄청나게 큰 이 라운드 테이블에서 아, 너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얘를 퇴학시켜야 된다. 이제 루앙 국립음악원 쪽에서는 음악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무 다행히도 저도 오르가니스트였는데 음악을 하기 위해서는 자유로워야 된다. 억압을 받아서는 안 된다. 결국에는 무대 위에 가서는 내가 연주하는 거잖아요. 누가 나의 손을 빌려서 연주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서 저를 대변해 주셔서 <laughs> 퇴학을 모면하게 되었고 어, 일 년 뒤에 혼자 입시 시험을 이제 준비하게 됐죠. 이제 완전 미운 오리 새끼가 돼서 파리 국립음악원 꼭 들어가야지 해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해서 루앙 국립음악원이 창립된 후 최초로 피아노과에서 파리 국립고등음악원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laughs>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신문에 이제 나고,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어, 파리 국립고등음악원에 갔는데 어, 이제 콩쿠르를 해야 되잖아요. 콩쿠르를 해야지 또 이름도 날 거고 뭐 이름을 날리기 위해서는. 근데 파리 국립고등음악원의 저희 교수님께서는 항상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음악은 부귀영화를 위한 도구가 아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많은 제자들한테 제발 좀 너희들 이름 날리려고 뭐 하려고 뭐 음악을 이용해서 좀 너희들이 부귀영화를 얻으려고 하지 말아라. 순수하게 예술을 추구해라. 그래서 그냥 저는 열아홉 살에 그래, 내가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난 콩쿠르는 나가지 않을 거야 라고 제 자신에게 다짐했어요. 대신에 콩쿠르에 나가게 되면은 사실 베토벤 소나타 하나, 뭐 바흐 평균율 프렐류드 하나 두 개만 연주하면 되거든요. 다른 Pianist들이 그렇게 할 때 나는 평균율 전곡을 하고 베토벤 소나타 전곡을 연주하고 쇼팽 에튜드 전곡, 라흐마니노프 에튜드 전곡을 할 거야. 그렇게 그 수많은 레퍼토리를 십 년이란 시간을 제 자신한테 주고 정말 순수한 예술을 추구하다 보면은 부귀 영화 같은 거는 그냥 덤으로 따라오는 거야. 저 혼자서 정말 열심히 베토벤 소나타 전곡을 연주하고 에세이도 쓰고 분석도 했는데 어느 날 classic 음악의 가장 전설적인 음반 회사죠. 이엠아이 클래식스에서 저에게 데뷔 앨범을 내자고 제안이 왔어요. <laughs> 사실 네, 스크리아빈과 이제 라벨을 해달라 그랬는데 제가 역제안을 했죠. 안 된다. 난 지금 베토벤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서 베토벤을 해야 한다. 그거를 했는데 아, 아니 그게 billboard 차트 일 위를 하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콩쿠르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제 예술에만 몰두를 하면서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외국에서 연주한 영상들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 올린 영상들 중에 왕벌의 비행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이제 그게 저를 알려주는 어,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인생은 새옹지마구나. <laughs> 정말 순수하게 예술만 추구했더니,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결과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언정 오히려 그 결과가, 내가 예상치 못한 결과가 더 좋은 기회로 나를 이끌어줬다 어, 라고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저는 인종차별을 반대하기 위해서 전 세계 어, 각종 공연과 강연을 다니고 사실 어, 더 이상 음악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적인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 공로로 어, 스위스 느샤텔의 국제문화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콩쿠르나 소수의 classic이 아니라 대중에게 classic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비록 여러분이 어, 지금은 직업이나 공부에 있어서 피할 수 없는 경쟁의 환경에 있다고 하시더라도 혹은 각종 차별이나 이런 불합리한 환경에서 매일 눈물을 흘리고 있는 분들께서 계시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의 본질까지는 꺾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바로 유일하기 때문이에요. 하늘에서 그렇게 눈송이가 많이 내리는데 그 눈송이의 결정체, 현미경으로 보면 그 많은 눈송이 중에 크리스탈이라 그러죠. 크리스탈 그림이 똑같은 게 단 하나도 없대요. 지문도 단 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개성은 추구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존재한다는 그거 자체로 벌써 개성 그 자체인 거죠. 여러분 감사합니다.